네, 시작할게요. 네, 우리가 대표값이라고 하는데 원래 여기 받침 시옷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냥 안 썼어요. 대표값이에요. 자, 우리가 배우는 대표값은 크게 세 가지밖에 안 존재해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다 아는 어떤 평균. 두 번째, 최빈값. 세 번째, 중앙값. 우리가 여기에서 사용하는 대표값은 딱 요 정도 세 가지밖에 안 존재하고요. 평균 뭔지 아는 사람? 네, 얼추 다 알죠? 평균이 뭔지. 자, 뭐 거기 용어들이 있을 텐데 뭐 변량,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변량은 간단하게 볼게요. 뭐 여러분들의 점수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줄넘기 횟수가 될 수도 있고. 이거는 뭐 문제에서 주어진 걸 우리가 변량이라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1, 2, 3, 네, 요렇게 존재한다고 할게요. 변량의 개수가 그럼 몇 개? 5개죠. 맞아. 자, 이 친구의 첫 번째 평균을 구하고 싶어요. 평균 어떻게 구해요?
다 더해서 자기
네, 이 친구들 다 더해서 우리가 몇으로? 5로 나눈 걸 우리가 평균이라고 하죠. 맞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최빈값이라는 건 뭐냐? 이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온 값이 최빈값이고, 제일 많이 나온 게 누구예요?
4.
네, 4죠. 얘는 그냥 간단하게 최빈값은 4가 됩니다. 자, 그럼 중앙값이라는 건 뭐냐면 변량을 순서대로 놔뒀을 때 가운데 있는 친구를 우리가 중앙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중앙값 얼마가 됩니까?
4.
네, 3이에요. 자, 근데 얘가 예를 들어서 짝수개, 이렇게 짝수개가 되면 가운데가 없죠. 맞아요? 그럼 우리가 가운데라고 부를 수 있는 애는 누구예요? 예, 3하고 4죠. 맞아요? 이렇게 변량이 짝수가 되면 우리가 3이랑 4를 더해서 2로 나눈 게 중앙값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짝수개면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고, 홀수개면 당연히 가운데가 존재하겠죠. 자, 그래서 용어적으로 찾아보면 이 평균이라는 친구는 뭐냐? 우리가 변량들의 합을 뭐로 나눈 거? 변량의 뭐로?
개수.
개수로 나눈 걸 우리가 평균이라고 하고요. 최빈값은 어떤 거다? 가장 많은 거. 한자는? 네, 이게 마늘 다자입니다. 마늘 다자. 네, 가장 많은 거. 한자 요즘 안 배웁니까?
네.
아, 요즘 천자문은 안 하나 보네.
이번 주에.
네, 중앙값은 그냥 어디 있는 거?
가운데.
아, 네, 가운데 있는 값을 우리가 중앙값이라고 합니다. 이해했나요? 네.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그러면 잘 봐. 평균이라는 게 있고 최빈값이라는 게 있고 중앙값이라는 애들이 있는데 우리가 굳이 얘를 왜 배우냐? 평균으로만 해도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료에서 어떤 대표하는 값을 평균이라고만 해도 되는데 결국 최빈값이라는 애랑 중앙값이라는 애를 왜 배우냐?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자, 우리 반 친구들이 맞은 개수가 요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그럼 우리 반 친구들은 대표적으로 얼마 정도만 맞은 거예요? 아, 하나만 맞은 거예요. 맞아요.
네.
뭐 특별하게 뭐 2랑 3이라는 친구가 있다, 어떤 친구는 2개를 맞고 3개를 맞은 친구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우리 반은 대부분 바보인 거죠. 네. 대부분 바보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반을 대표하는 값은 아, 바보인 1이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최빈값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최빈값이 있을 수는 있는데 네, 1, 2, 3, 1000이 있다고 칠게요. 우리 반 애들이 맞은 개수가 하나, 두 개, 세 개인데 어떤 애만 1000개를 맞췄어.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을 다 더해서 평균을 내리면 평균값이 어떻게 돼? 올라가죠.
네.
자, 우리 반 애들은 대부분 바본데 어떤 특별한 천재가 있어서 얘 때문에 우리 반의 평균이 그냥 올라가 버릴 수도 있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평균을 대표값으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뭐를? 아, 가운데 있는 얘네들 가지고 뭐를 쓴다? 대표값을 설정한다. 이래서 최빈값이 필요하고 중앙값이 필요해요. 항상 평균으로만 어떤 대표값을 설정하면 예외적인 케이스 친구들이 존재하거든요. 뭐 엄청 천재라든지 엄청 바보라든지 선생님 같은 경우가 있다든지, 네, 그런 경우가 있어서 우리가 대표값을 이렇게 세 개로 구분지어서 문제를 푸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볼게요.
이미 순서대로 있으니까 자, 개수 몇 개?
5, 아홉 개요.
9개인가요? 네, 9개 있으니까 중앙값은 뭐가 돼요?
17.
예, 17. 네, 여기에서 중앙값은 17이 되겠죠. 자, 최빈값은 뭐가 됩니까? 누가 제일 많아?
13.
예, 13이 제일 많겠죠. 네, 필수 문제 1번은 이렇게 끝나면 되고, 자, 필수 문제 2번으로 가볼게요. 자, 얘 중앙값이 10이래요. 근데 우리는 사실 x가 이렇게 놓여 있지만 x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죠. 맞아요? 근데 우리는 어쨌든 자, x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보면 4, 7, 11, 12, 15인데 x가 이제 여기 어딘가에 들어갈 거야. 맞아?
네.
네.
근데 그거의 중앙값이 얼마래? 10이래. 근데 우리는 어차피 짝수개죠.
네.
그럼 두 개씩 더해서 중앙값을 결정할 건데 얘네들 해서 2로 나누면 10이 나와?
네. 아니요.
아니요.
얘네들 더해서 2로 나누면 10이 나오나요?
아니요.
그럼 x는 어디에 있어야 된다?
11 옆에.
네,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요. 뭐 결국 얘 순서대로 그냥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 더해서 얼마로 나눈 거? 2로 나눈 게 얼마다?
10.
10이다. 자, x 얼마입니까?
9.
이렇게 찾아냅니다. 어렵나요?
아니요.
네.
네, 안 어렵죠. 여기 파트가 아마 여러분들이 배우는 파트 중에 제일 쉬운 파트가 될 거예요. 그냥 여기는 단순하게 계산, 연산만 하면 되거든요. 네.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3번 봅시다. 자, 평균, 중앙값을 각각 구하래요. 어휴, 평균 답지가 없나? 아이. 아.
해야 되는
네, 일단 순서대로 놔둬볼게요. 65. 그 다음 얼마입니까? 70.
70,
그 다음 얼마?
74, 75, 80,
74. 그 다음? 예, 75. 그 다음? 80. 그 다음?
90, 92, 95,
90. 92. 95.
95.
100, 600,
100. 그 다음 600. 이렇게 되나요?
네.
네, 다 더해보세요. 얼마입니까?
네?
700, 795, 877, 900, 900, 957,
877이 나올 수가 없는데요. 하나, 둘, 셋, 넷, 21, 270, 370, 580,
1340. 1105, 1007, 계산기 쓸 수 없다.
800.
1240 나오나요?
1240.
1240.
1240.
안 나와요.
아니, 나오.
아, 700. 7.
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봅시다. 9 3개 있으니까 여기 얼마? 270일 거고, 여기 7 3개 있으니까 210일 거고.
네. 210. 네.
자, 그럼 얘네들 더하면 270, 350, 350에 얘 더하면 620.
1248?
네.
620인가요?
네.
근데 여기에서 5로 만들 수 있는 게 몇 개 있어? 20 있어?
네.
그럼 얼마? 640 되네.
640.
네, 640에 600 더하면
1240.
1240인데, 아, 100 더 더해야 되네. 1340 되네.
1340.
네, 뭐 어쨌든 이 연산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네, 얼추 계산하면 1340이 나올 거고, 변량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134.
10개인가요?
네.
100개요.
예. 그래서 평균은 134가 될 거고, 중앙값은 우리 짝수개니까 가운데 있는 둘, 얘네 둘 더해서 나누면 85가 되네요.
어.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대표값을 누구로 쓴다? 중앙값으로 쓴다. 왜? 600이라는 친구가 이 친구들의 평균을 너무 많이 올려놨죠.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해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대표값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중앙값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언제 평균 쓰고 언제 중앙값 쓰고 언제 최빈값 쓰는지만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최빈값에 이런 얘기가 가끔 나오거든요. 자, 얘네 중에 최빈값은 누구예요?
음.
그냥 전부 다가 됩니다. 다만 대표값으로만 사용이 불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네, 요런 내용이에요. 요렇게 하면 끝인데 더 나갈까나 말까나.
어.
네, 나머지는 내일 나갑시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